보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도는 이 빵들은 광복지구 상업중심의 요리사들이 만든 것입니다. 최근에 이 빵을 맛본 많은 사람들 속에서 그 맛이 참 별맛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은 지난해에 있은 밀가루 음식 전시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빵은 어른, 아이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즐겨 찾는 음식입니다. 구미에 맞게 여러 가지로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 식생활도 다양해지고 좋습니다. 최근에 우리 식당을 찾는 손님들 속에서는 빵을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달라는 가정주부들도 많습니다.
그럼 오늘의 요리 시간에는 만들기 쉽고 영양가 높은 빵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빵은 우리 가정들에서 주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밀가루 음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증기빵은 밀가루를 물 반죽하여 만드는 방법과 쉬운 반죽물을 미리 만들어 놓았다가 밀가루와 반죽하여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식당에서 만드는 방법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밀가루를 넣고 여기에 효모, 사탕가루, 소금, 그리고 골고루 섞습니다.
효모는 반죽물을 발효시키기 위해서 넣지 않습니까?
반죽물의 발효는 효모와 사탕에 의해서 진행되는데, 여기에서 효모는 빵을 부풀게도 하고 빵의 영양가도 높여줍니다. 물을 조금씩 두면서 반죽을 합니다. 이 반죽물을 일정한 크기의 그릇에 담습니다. 이후에 요리용 비누를 씌우고 30 내지 35도씨에서 발효시킵니다. 발효가 아주 잘 됐습니다. 이제 이것을 일정한 크기로 잘라서 빚으면 됩니다.
이것을 찜가마에 넣고 10분 정도 쪄냅니다.
보근보근하면서도 고소한 맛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증기빵이 완성됐습니다.
이번에는 명절날이나 생일마다 식탁을 아름답고 특색 있게 해주는 장식 단설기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달걀을 까놓습니다. 사탕가루를 조금씩 두면서 거품을 칩니다.
거품 치는 시간은?
거품을 치는 시간은 15분 정도면 됩니다.
기계를 이용하지 않고 손으로 거품을 일구는 경우에는 한 손으로 그릇을 잡고 다른 손에 쥔 거품치개를 달걀물을 뒤집듯이 한쪽 방향으로 빠른 속도로 힘있게 돌리면서 저어야 합니다. 거품치개를 들었을 때 거품이 흘러내려오다가 움거지면 거품이 완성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흘러내리는 것은 채 완성되지 않은 것입니다.
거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에 밀가루를 조금씩 두겠습니다. 단설기를 만들 때 밀가루에 우유가루나 코코아가루를 넣어주면 보기도 좋고 맛도 더 좋아집니다. 이제는 담겠습니다.
반죽물은 어느 정도로 담습니까?
반죽물은 굽는 과정에 부피가 불어나기 때문에 구이 틀에 절반 정도 담아야 합니다.
구이로가 없는 경우에는 찜가마에 넣어 찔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크림으로 장식하면 장식 단설기가 완성됩니다.
가정들에서 크림을 만들 수 있습니까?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함께 만들어 봅시다.
달걀 흰자위에 사탕가루를 둡니다. 이것을 거품채로 줍니다. 5분 정도 지나면 거품이 완성됩니다. 장식 단설기가 완성됐습니다. 우리 가정주부들 누구나 조금만 노력하면 보기도 좋고 맛도 좋은 장식 단설기를 정성껏 만들어 가족들에게 맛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